미고랭 맛을 표현을 해줘.
정말 맛있어요.
어?
정말 맛있어요.
정말 맛있다고?
네.
육개장이랑 비교하면 어때?
나도 육개장이.
그래도 육개장이야? 아, 그래? 그럼 미고랭은 이제부터 안 먹겠다?
3위.
3일? 그게 무슨 말이야?
아니, 2위예요, 2위.
2위?
제가 이거 두 번째.
아, 육개장 두 번 먹을 때 미고랭 한 번? 솔직히 맛은 어때?
달달해요.
진라면이랑 비교하면?
진라면이랑 비교하면 미고랭이.
미고랭이 더 나아?
네.
정말? 진라면이 1등인데?
전 그래도 진라면보다 이 녀석이 더 맛있게 만들죠. 그래. 음. 음. 저희 가에 묻었나요?
아니. 아버지 맛봐야지.
네.